1 라디안의 정의를 이제 살짝 언급을 한 건데 그걸 니네가 못 알아듣는 것 같아. 자, 우리가 처음에 호도법을 배우면서 라디안이라는 단어를 새로 툭 하고 튀어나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얘들 봐봐. 이거가 야 이거 15cm야 라고 말을 한 거야. 어? 15cm라 말을 한 거야. 그러면 센치라는 말을 모르는 사람은 이걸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듣지. 그 센치라고 하는 말을 먼저 알려주고 우리가 이거 15cm야, 뭐 10cm야, 2cm 이렇게 말을 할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단위를 정의를 할 때는 어떻게 하자라는 말을 처음에 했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호도법이라는 것도 라디안이라는 걸 우리가 썼단 말이지. 뭐 파이도 쓰고 하잖아 우리가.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파이라고 말하는 것도 파이 라디안인데 라디안을 생략하고 우리가 말하는 거야. 3분의 파이 라디안이야 원래. 부를 때. 6분의 파이 라디안이고 2파이 라디안이야 원래. 그런데 여러분들 그 파이라는 말을, 그러니까 라디안이라는 단어를 안 쓰고 3분의 파이요, 6분의 파이요 이렇게 말하니까 라디안을 자꾸 잊어버리는 거야. 그걸 그냥 생략해서 우리가 대답을 하는 것 뿐인 건데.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호도법의 단위는 다 라디안인데, 응? 그 라디안이라고 한 단위의 정의를 어떻게 내렸었냐면 교과서에도 다 나오고 문제집마다 다 나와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부채꼴이 이렇게 있잖아. 부채꼴이 이렇게 부채꼴이 이렇게 있잖아. 그런데 라디안의 정의를 뭐라고 내렸냐면 이렇게 내렸어. 이 반지름의 길이가, 응? 이 호의 길이가 같을 때가 우연히 있겠어, 없겠어? 있겠죠. 얘가 3cm인데 얘가 3cm인 호의 길이가 우연히 있을 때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그때 순간에 각. 이렇게 돌리다가 가다가 이 반지름의 길이가 같은 순간에 호의 길이가 중간에 존재하겠지. 그때 그 각, 그게 1 라디안이라고 하자라고 정의를 내린 거야. 문제 잘 읽어봐 이제. 문제 잘 읽어봐. 17번 문제 잘 읽어봐. 자, 잘 읽어보자. 자, 반지름의 길이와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같을 때 보여 안 보여? 너 어디 읽냐 지금? 어디 봐야 돼? 17번 봐야지. 17번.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같을 때는 단어 보이지? 그럼 여기서 각이 뭐 나오겠어? 당연히 이때 각이. 당연히 1 라디안이야 여기가. 이거 알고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문제 답에 거기 보면은 거기 시그마 거저저저거에 사인 1 보여 안 보여 밑에 분모에. 그래서 거기가 사인 1 라디안인 거야. 거기 1도가 아니야. 그 1도가 아니야. 그게 지금 1도가 아니야. 1 라디안이라는 뜻이지. 라디안 거기다 안 쓴 거야. 그 1 라디안이란 뜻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니까 문제가 안 보이는 거야. 감이 이제 뭐지? 자, 그럼 이제 무슨 짓 할 건지 이제 가자. 이제 무슨 짓 하면 가는지 보자. 자, 우리가 얘들아 어떤 넓이 구하래?
어떤 넓이 구하래? 부채꼴의 넓이 구하래지. 자, 얘들아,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시작. 2분의 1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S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이거죠. 근데 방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방금 누구랑 누구랑 같다고 했죠? 반지름의 길이랑 호의 길이랑 같다고 했죠. 그죠? 그쵸? 자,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다르게 쓰면 어떻게 쓰기도 하죠? 2분의 1 R제곱 세타. 기억나세요? 안 나세요? 나기도 하죠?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하고 이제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됐나요? 아휴, 힘들어, 힘들어. 자, 볼게요. 자, BHN이라고 하는 게 지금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문제에서 언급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지금 뭔가요? 여기가 BN이고 이거 그냥 이게 통으로 얘기한 일반화 시켜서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자, 여기가 HN이라고 할게. 요 BH, 요 선분의 길이, 파란색 선분의 길이에 대한 것들을 문제에서 시켰단 말이에요. 야, 이거 되게 고마운 거야, 지금. 되게 고맙게 얘네가 이렇게 니네가 구하지 않게끔 이렇게 다 구해놨네. 아주 thank you. 아주 고마워. 이렇게 해줘야 돼. 이거 다 니네가 구해야 되는 거. 이거 다 니네가 구해야 되는 거지, 원래는. 문제 그냥 띡 주고. 저 구해봐. 이렇게 문제 거부터 시작이지, 원래는. 알겠지? 그런데 다 구해줬잖아. 자, 우선 우리가 여기가 요 선분의 길이가 이게 나왔죠. 요 선분의 길이가 3n-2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1 라디안이에요. 1 라디안. 알겠죠? 알겠죠? 그럼 요 길이가 뭐예요? 이게 반지름이겠죠. 우리 지금 반지름 필요하죠? 그죠? 그러면 시작. 사인 1은 이렇게 할게요. 왜? 사인 1은 이거분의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반지름 분의 3n-2겠죠? 일반화 시키는 거니까 1이면 1 넣으면 되고 2면 2 넣으면 되고 3이면 3 넣으면 되는 거니까 일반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디 이렇게 그래프 여러 개 있으니까 지금. 알겠죠? 그럼 그때 아까 반지름은 뭐겠어요? 사인 1분의 3n-2겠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여기까지? 자, 그럼 아까 전에 선생님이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넓이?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2분의 1 시작. 넓이는 시작. 2분의 1 곱하기 R 제곱 세타인데 반지름이 그 사인 1 라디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제곱인 거죠, 결론은. 1은 티 안 나니까. 요거 제곱해서 곱하시면 시작. 사인 제곱 1 보여요? 이거 제곱하면 얼마예요? 3n-2겠죠? 이해 됐어, 안 됐어? 됐죠? 그럼 이게 지금 넓이야. 여기까지 이해 돼, 안 돼? 됐죠? 그런데 그냥 넓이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자 보세요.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10까지. 어? AK요? A, EK예요? A, EK야? A, K랑 A, EK랑 뭐가 달라? K는 1항, 2항, 3항, 4항, 5 이렇게 하나씩 더하자는 소리죠. 그럼 EK는 뭐예요? 둘째 항 더하고 넷째 항 더하고 육째 항 더 이렇게 더하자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 우리가 어떻게 하자 그랬어? EK 나오면 일반항에다가 EK 넣으라 그랬지? 얘들아, 이거 S인데 이게 S가 A의 K 구한 거야 지금. 넓이를 AK라고 하자라고 문제에서 시켰으니까. 알겠죠? 그럼 이게 지금 AK인데 여기다 뭐 넣으면 돼? EK 넣으면 돼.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요거 지금 상수인 거 보이죠? 2 사인 제곱 1. 여기다 뭐 넣으면 돼? 2K 넣으면 되니까 6n-2 넣으면 돼. 계산하면 돼. 하나도 어렵지 않아. 빨리 해 계산. 사인 제곱 1분의 2는 앞에 있어요. 2 사인 이거 앞으로 빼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이거 K야 얘들아. 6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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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거 계산하면 돼. 아이, 다 해주면 안 되는데 다 해줬네. 다 해주면 안 되는데 다 해줬네.